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묻기를, 성도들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이렇게 물으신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시겠습니까? 무엇을 구하시고 싶으세요? 아마 219 경제적인 상황이 지금 너무 어려워서요. 하나님, 우리 가게, 우리 사업터 이 어려운 가운데서 좀 하나님 잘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부흥을 좀 허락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고요. 하나님, 저희 가정을 꼭 붙들어 주세요. 그래서 가정에서 자라는 아이들이 참 건강하게 잘 자라났으면 좋겠습니다. 자녀들을 위한 그런 간구가 있을 수도 있겠고요. 또 어떤 분은 제가 몸이 굉장히 허약합니다. 건강을 좀 지켜주셔서 병원에 좀 잘 안 갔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구하는 분들도 계시겠죠. 우리 성도들이 보통 기도하는 기도에 꼭 필요한 내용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바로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솔로몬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줄까? 네가 원하는 게 무엇이냐? 이렇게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내용처럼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을 정해놓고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은혜를 한번 나눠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 이야기를 하시게 됐던 그 배경은 어떤 것이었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저희가 이제 사무엘 하를 거쳐서 열왕기상을 좀 살펴보는 가운데 있는데, 바로 그 내용 중에서 솔로몬이 등극을 해서 왕이 되어졌을 때 과도기를 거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솔로몬이 왕이 되긴 했지만 여전히 왕이 되고자 했던 이제 아도니야 그 형의 야욕, 그것이 어떻게 정리가 되어졌는지 보았고, 또 그러면서 그 편에 서 있던 요압 장군의 또 처결이 되어지는 그런 내용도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왕권이 강화되어지는 그 과도기를 넘기고, 그 다음에 성전을 건축을 이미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직 성전 건축은 완성되지 아니한 그런 가운데 있었고요. 그러면서도 그 당시에 성전이 건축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제 그 예루살렘에 흩어져 있는 여러 산지에서 번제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그런 여러 산당들 가운데서 특별히 기브온 산당이라고 하는 곳, 그곳에서 이제 솔로몬이 1,000 번제를 드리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기브온 산당에서 1,000 번제를 드렸다는 것은 여러 산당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기브온 산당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컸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북서쪽으로 한 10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 그 산당이 가장 컸고 특별히 그 기브온 산당에는 이제 광야에서 사용했던 번제단 있잖아요. 그리고 성소 휘장, 그것이 이 기브온 산당에 보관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법궤는 어디 있었죠? 그 당시에? 혹시 기억하시나요? 다윗 때부터 법궤는 여전히 예루살렘에 잘 안치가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법궤는 예루살렘에 있었지만 그 광야에서 쓰던 번제단과 성소 휘장은 기브온 산당에 보관이 되어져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기브온 산당이 가장 큰 산당이 되어져서 솔로몬은 이곳에서 이제 제사를 드리는데 큰 제사를 드려야 됐기 때문에 그 장소를 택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1000번제를 드렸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이 1000번제에 대한 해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어떤 교회에서도 이제 여러 가지 헌금 제목을 정해서 드릴 때 1000번째 헌금을 드리자 이렇게 드리는 그런 교회도 없지 않아 있는데, 오늘 여기 1000번제라는 게 도대체 어떤 걸 의미하는 것일까? 라고 하는데 두 가지 학설이 있는데, 첫째로는 번제를 1000번 드렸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있고, 또 한 가지는 1000번의 번제가 아니라 1000마리의 희생제물을 드리는 그런 번제였다라고 하는 두 가지의 내용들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1000번의 번제를 드렸다 생각을 하면 하루에 한 번씩 번제를 드리면 1000번이면 적어도 3년이 지나가는 그런 내용이고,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게 될 경우 그렇게 돼도 1년 6개월이 걸리는 그러한 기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솔로몬이 고위 관직들을 다 데리고 가서 이 번제를 드렸거든요. 그러면 1년 반이나 3년 정도의 공백기를 그곳에서 보낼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건 별로 상식적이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는 거죠. 그래서 1000번제를 드렸다 할 때에 그 1000번제는 1000마리의 희생 제물을 드리는 그러한 번제가 아니겠는가라고 생각하는 것이 성경학자들의 대부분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1000마리의 희생 제물을 드린다 하더라도 하루에 다 드릴 수가 없었고 아무리 빨리 드려도 일주일 이상이 걸리는 그러한 번제가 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그곳에서 일주일 이상 고위관직들과 같이 머무르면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고 아침 저녁으로 제물을 드리고 이제 많은 제물을 드리는, 어마어마한 제물을 드리는 그러한 일이 있었다는 것을 이야기할 수가 있죠. 1000 번제를 드렸다고 하는 솔로몬의 마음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3절에 보게 되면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랬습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1000번제를 드리게 되어졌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사랑했다는 그 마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이 넘쳤는데 그 감사하는 마음이 넘치는 내용을 이제 4절, 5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먼저는 그 하나님을 통해서 자기 아버지 다윗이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는가 하는 것을 쭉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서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 다윗이 하나님 앞에 놀라운 축복을 받으면서 하나님이 다윗 자기 아버지하고 언약을 맺으셨죠. 그걸 소위 말하면 다윗 언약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다윗의 왕국을 하나님 영원토록 세우겠다고 했던 약속을 주셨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다윗 왕은 그 하나님 앞에 성전 짓기를 그렇게 소망했지만 아니다. 너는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네 손을 통해 성전 짓는 것은 바람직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네 몸에서 날 이제 네 아들을 통해서 바로 성전을 짓겠다 했던 그 말씀과 같이 제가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저를, 부족한 저를 바로 왕위에 세워주시고 일을 했으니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너무나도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고백을 가지고 그러한 번제를 드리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000마리의 희생제물을 드렸다고 하는 그 모습을 볼 때에 이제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사랑하고 감사하는 마음이 넘쳤는데 그냥 생각으로만 지나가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우리 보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로만 지나갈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솔로몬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이 사랑하고 하나님께 너무나도 감사가 넘치는데 어떻게 나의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할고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감사를 내가 드릴까 하는 가운데서 결정된 것이 1,000마리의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자 했던 그 솔로몬의 마음이 여기서 그 진정성이 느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바로 이 솔로몬의 진정성 있는 그 마음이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감동을 받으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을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그에게 야, 네가 참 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데 내가 너한테 무엇을 해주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러한 솔로몬의 마음을 읽으신 하나님이 솔로몬아, 내가 너한테 무엇을 해주면 좋겠니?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우리 하나님은요, 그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무엇을 주고 싶어 하시는 분입니다. 주지 못해서 막 마음 졸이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많은 것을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주시고자 하는 분, 그 사랑하는 자의 무엇인가 해결해 주고 싶어 하시는 그런 분이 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을 하시는데, 우리 주보에 보게 되면 성경 암송 구절을 저희가 매주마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내비게이터에서 소개하는 성경 69절을 계속 돌아가면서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적어도 우리 성도님들이 그 주보에 나와 있는 69절을 꼭 암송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기억을 하고 암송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그냥 지나치는 분도 계시겠지만, 앞으로 쭉 이으시면 이제 그 69절 우리 제자훈련반에서는 다 암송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암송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 말씀이 여러분들을 잘 인도해주는 그 귀한 말씀이 되면 좋겠습니다. 몇 주 전에 바로 요한복음 15장 7절에 있는 말씀 중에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 기도에 응답받는 비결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모두 기도 안 하는 성도가 어디 있겠습니까? 모두 기도하고 있고 그리고 구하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는데, 이 기도가 응답받는 성도가 있고 응답받지 못하는 성도가 있어요. 사실은 하나님 응답을 하고 계시는데 내 스스로가 나는 응답받은 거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응답에 대한 확신이 없는 성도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내 응답을 받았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생활하는 성도, 여러 번의 나는 하나님 응답받는 게 있어 분명해 라고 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성도와, 내가 신앙생활을 10년, 20년, 30년 했어도 내가 기도를 하긴 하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응답받은 것 같지는 않아. 하나님 나는 응답받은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하는 성도와 신앙생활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신앙생활 하는데 내가 기도한 것을 내가 응답받았다. 나의 문제가 있었고 그 문제거리를 놓고 주 앞에 부르짖어서 응답받았다. 그런 받은 경험이 나에게는 몇 번이 있다. 나의 인생의 중요한 계기에서 몇 번의 기념비적인 그런 응답도 있었고, 또 소소하게 매일매일 일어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서 나를 인도해 주시는 가이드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내가 경험했다. 이것을 확신하는 성도들은요, 신앙생활이 드라마틱합니다. 신앙생활하는데 교회 나와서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내가 기도한 것을 하나님 어떻게 응답하실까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큽니다. 분명히 내가 기도한 것에 응답을 받아본 경험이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내가 응답하는 이 내가 기도하는 이 기도에 하나님은 어떻게 인도하실까라고 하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그냥 주일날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가고 예배드리고 가고 그냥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응답받은 것에 대해서 주일날 나와서는 나에게 응답하신 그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 찬양해야지. 오늘은 목청 높여 내 마음을 다 들여서 찬양해야지. 그 나와서 예배를 드리니까 찬양이 힘이 있죠. 그리고 기도하면서 주의 확신을 가지죠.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 예배 시간에 이제 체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 예배 시간에는 제가 설교를 하고 있고 여러분 듣고 있지만 우리가 주인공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지금도 여러분 역사하고 계시거든요.
여러분의 마음을 터치하고 계시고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을 그 성령님이 듣고 계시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응답해 주시기 위해서 지금 이 시간에 예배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이 여러분을 지금 이끌어가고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계시는 거죠. 바로 그러한 것에 대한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확신, 하나님이 내 찬양을 받으신다고 하는 확신, 이 예배에 드리는 내가 참 예배자로 하나님과 나왔다는 확신, 이런 것들이 어디서 이루어지느냐? 예배, 그 기도에 대한 응답에 체험 있는 성도들은 그런 하나님의 임재의 확신을 가지고 지금 예배에 참여하고 있단 말이죠. 그 참 예배자로 이 예배를 드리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냥 내 신앙생활 한 3, 40년 됐고 내가 지금 모태신앙이 그래도 나 잘 모르겠어. 그러면 일단 나오시는 거는 감사한데 신앙생활이 그렇게 드라마틱하지가 않아요. 그냥 지루하고 어떤 때는 피곤하고 지칠 때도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오늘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오늘 예수님 소개했던 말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했는데 조건이 있죠. 뭐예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예수님이 15장 포도나무 비유를 얘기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는 비결, 예수님 안에 거하는 비결은 구체적으로 표현되고 있어요. 이 추상적인 내용, 구체적인 건 뭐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내 말, 예수님의 말씀이 성도들의 마음에 자리 잡고 있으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암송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암송하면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를 하거든요. 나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붙들어주시는 역사, 그것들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체험하면서 기도할 때 기도의 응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기도 응답을 꼭 받으시면서 드라마틱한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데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한 것이 무엇이었나? 오늘 본문에 잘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물으니 하나님 앞에 대답하는 솔로몬 7절, 8절, 9절이 이하입니다. 하나님, 주의 종에게 나의 아버지를 대신해서 왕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근데 종은 작은 아이입니다. 그리고 저는 출입할 줄도 알지 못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작은 아이라 함은 그가 나이도 어리기도 했지만 그 자신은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존재의 겸손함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출입할 줄 알지 못한다고 하는 말은 왕의 직분은 받았는데 왕의 직무를 감당할 만한 능력이 없는 존재입니다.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 제가 이끌어야 될 백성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언약이 하나님 성취를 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엄청나게 많아졌거든요. 그 백성들을 제가 어떻게 재판을 하고 어떻게 이끌어가며 어떻게 가이드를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신정통치가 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들을 잘 가이드하고 이끌어가고 양육할 수 있는 그런 지혜, 분별력을 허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옵소서. 여기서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라고 했는데 옛날 성경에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랬는데 오늘 새로 생긴 개역개정에는 듣는 마음을 주소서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지혜로움과 듣는 마음을 연결시켜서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솔로몬의 간구, 이 간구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했습니다. 주의 마음에 든지라. 하나님 마음에 들어서 하나님께서 미소를 짓고 계시는 거죠. 그의 기도를 흡족하게 받으신 하나님이 이야기를 하시고 응답을 하시게 되는데 이제 보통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 성도들이 걸리는 게 있어요. 뭐냐면 목사님, 그것처럼 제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기도해서 응답도 받고 싶은데 때로는 제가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마음에 안 들을까 봐 기도를 잘 못하겠더라고요. 제가 기도하는 게 하나님 뜻에 맞는 건지 아니면 하나님 마음에 안 들으면 기도 하나만 하잖아요. 그래서 기도를 못하겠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성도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에게 제가 대답하는 것은 항상 똑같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마음에 드는 기도인지 하나님 마음을 흡족하게 못하는 기도가 될는지 우리가 잘 모를 때 그렇다고 해서 기도를 멈추셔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기도를 멈추는 것보다는 이게 하나님 마음에 들지 않는 기도를 할지라도 그 기도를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간절히 열심히 부르짖는 기도를 하는 자체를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늘 소개하는 것은 바로 사무엘상 8장에 나와 있는 사무엘 앞에 왕을 달라고 기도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합니다. 왕을 달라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간구가 하나님 마음에 드는 간구였습니까? 안 드는 간구였습니까? 하나님 마음에 맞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이제까지 하나님이 통치를 했는데 그 하나님 통치를 싫다는 거예요. 가나안 땅의 백성들처럼 왕을 주셔서 일사불란하게 백성이 움직일 수 있도록 그런 통치 체제를 허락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사무엘도 마음이 굉장히 아팠지요. 나를 이제 불신하는 것 같습니다. 제 아들을 잘못 양육시켜서 그 아들들이 일을 못하니까 그 백성들이 이제 불신임안을 냈습니다. 하나님 어떡하죠? 사무엘아, 너를 불신임한 게 아니야. 내 말을 하나님 통치를 거부하는 거야. 그렇지만 그들이 간절히 원한다고 하니 그 기도를 내가 들어주겠어. 우리 하나님은 굉장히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마음에 안 드는데 싫어, 안 돼! 그러시지 않고 들어주겠다고 하신 하나님 말씀 보십시오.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할 제목이 있거들랑 아무 꺼리낌 없이 부지런히 간절하게 열심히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절대로 하나님 들어주시지 안 들어주지 모른다고 해서 기도 안 하는 핑계거리나 변명거리를 삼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 원하시지 않는 것이라도 들어주신다는 그 참 좋으신 하나님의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기도한 것은 마음에 들었습니다. 마음에 들어서 그래, 그러면 이 백성을 잘 다스리고 하나님의 통치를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명철을 너에게 주겠다. 그래서 12절에 보게 되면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나니 네 앞에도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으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한 가지, 자기를 위해서 부요를 구하지도 아니하고 장수를 구하지도 아니하고 원수 멸하기를 구하지도 아니하니 내가 플러스 더하는 축복을 주겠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를 위하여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에게 부요, 이 세상 사람들이 누리지 못했던 부요를 너한테 줄 거야. 그리고 너에게 영광을 주어서 그 영광이 뛰어나도록 그렇게 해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에 드는 간구를 하게 되면은요, 플러스 알파가 꼭 있어요. 내가 기도하지 아니한 것도 해결을 해주셔요. 내가 기도하고 내 간구했던 것은 이 부분인데 A만 대답하시는 게 아니라 B, C까지 다 대답을 해주신다고요. 그리고 해결해 주신다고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마음에 드는 기도를 하면 더더욱 좋더라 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6장 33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먼저 first one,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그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런 기도가 되어지면 뭐라 그러셨죠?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리라. 이 모든 것 안에 들어가는 건 뭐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백성이 필요로 하는 필요한 것들, need, 그것들을 하나님이 다 응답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자녀를 키우는 것, 또 경제적으로 사업을 하는 데 필요한 것, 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 다 채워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구하는 것 잘 구하면 나머지 것들이 저절로 하나님 주시는 그런 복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이 구하지 아니한 부요와 영광을 누리는 그런 귀한 왕이 되어졌습니다. 근데 그때 얘기하실 때 하나님이 한 가지를 더 이야기하십니다. 뭘 얘기했을까요? 근데 솔로몬아, 부요와 영광은 내가 보장을 하겠어. 네가 살아있는 동안. 또 한 가지, 네가 너의 아버지 다윗처럼 참으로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장수의 복을 주겠다라고 선언하십니다. 네 생명이 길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솔로몬의 후반부의 삶이 어땠지요? 다윗 자기 아버지의 삶과는 많이 거리감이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장수의 복까지는 누리지를 못했어요. 솔로몬 왕이 왕이 될 때 나이가 몇 살 정도 됐을까요?
보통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보통 다윗 30 시작했고 요셉도 30 시작해서 공직을 맡은 게 30세를 보통 보거든요. 근데 솔로몬은 더 일찍 시작했습니다. 성경학자들이 보는 것은 한 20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젊은 때에 왕이 되어져 가지고 통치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 11장 42절에 보게 되면 이 솔로몬이 이스라엘을 통치한 기간이 나옵니다. 몇 년 통치했다고요? 40년 통치했다 나옵니다. 그래서 20세에서 왕이 되어져서 40년 통치했으면 그가 죽은 나이가 몇 살? 60이 됩니다. 그래서 그의 액수는 60을 해서 장수한 나이는 되지 못했어요. 보통 일반적인 나이를, 평균 나이를 몇 살로 보죠? 예, 시편 90편의 모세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그래서 인생의 삶은 보통 70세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리고 건강하면 80일지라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70을 보통 기준으로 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딱 이 세상 한 번 딱 살고 가는데요. 우리의 연수, 내가 살 나이가 몇 살 정도 될까? 70의 기준을 맞추면 거의 틀림이 없습니다. 물론 요즘에 의료의학이 발달하고 의료시설이 좋아지고 이제 검진검사도 잘해가지고 80, 90세 사시는 분들 꽤 많이, LA에서 제가 목회할 때도 알아야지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그래서 한다 할지라도 분명히 그렇게 영원토록 사는 것은 아니고 100세 전후에서 다 인생의 삶이 끝이 납니다. 이걸 보면서 우리가 느끼는 것은 내가 평균 연령 한 70세로 계산하면, 저도 평균 나이는 70세, 우리 부모님, 우리 할머니 다 75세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제 평균 나이, 우리 가문의 평균 나이는 요 정도구나 생각을 하면서 살아갈 때 내 남은 날이 며칠이 될까, 얼마나 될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나이에서 70이나 80 기준으로 해서 생각하면 여러분이 이제 몇 년 더 사실 것 같습니까? 분명한 사실은 나의 삶의 끝이 솔로몬처럼 온다는 사실입니다. 부귀와 영화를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70도 못 살고 60에 떠난 솔로몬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할 것은 나의 남은 날 얼마 되지 않을 터인데 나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심각한 고민, serious하게 한번 고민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나의 남은 날은 좀 가치 있고 의미 있고, 그냥 다른 가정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사업 잘하고 자녀들 시집장가 잘 보내고 그리고 살다 그냥 죽으면 되지, 그게 아니라 나의 이 세상 왔다 가는 인생의 발자취를 어떻게 남길 것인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 것인가, 하나님 얼굴을 찡그리는 삶을 살 것인가, 그것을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삶이 됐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솔로몬의 그 지혜가 도대체 어느 정도였을까 하는 것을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솔로몬에게 응답하신 하나님은 실제적이었습니다. 솔로몬의 분별력과 지혜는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아마 성경이 선언한 것처럼 지금까지 이 세상에 왔던 모든 사람들 가운데 솔로몬보다 지혜로운 사람이 있었을까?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한 예로 이제 우리 읽지는 않았지만 이 열왕기상 3장 후반부에 보게 되면 한 이야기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특별한 날에 연극을 많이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내용 뭐죠? 바로 한 집에 창녀 두 명이 살고 있었는데 그 창녀들이 아들을 낳았습니다. 3일 간격으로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애지중지 키우고 있는데 그만 둘이 잠을 자다가 한 아이를 누르고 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아이가 숨이 막혀서 죽어버렸어요. 근데 이 엄마가 깜짝 놀라가지고 자기 아들이 죽으니까 그 아이하고 옆에 있는 자기 여자친구의 아이하고 바꿔놨습니다. 그리고 우기는 겁니다. 이 죽은 아이는 니네 아이야, 살아있는 내 아이고. 그리고 막 싸우는데 이거 도대체 이걸 구별해낼 수가 없어요. 그 당시에도 분명히 삼심제도가 있었을 거예요. 하급법원에서 이것을 하는데 그 재판장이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그때 DNA 테스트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안 되니까 이것이 솔로몬 왕에게까지 올라온 거예요. 솔로몬 왕이 그래? 그래서 자초지종을 들으시고 나더니 야, 칼을 가져와라. 저 두 여인이 서로서로 자기 아이라고 하니 둘을 똑같이 공평하게 나눠서 줘라. 그래서 칼로 잘라서 주라는 거예요. 그때에 그 얘기를 듣고 있던 친모가 왕이시여, 저는 안 가져도 됩니다. 제 소유권을 포기합니다. 저 여인에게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그 여인이 맞아요. 그게 공평한 처사입니다. 솔로몬 왕은 대단히 지혜롭습니다. 그러면서 잘라달라는 거예요. 왕이 이야기하기를 이 여인은 자기 아들을 주라고 하는 그 여인의 아들이 맞다. 그리고 그 아이를 주고 저 가짜 엄마는 감옥에 쳐넣어라. 그리고 집어넣어 분별을. 인간의 심리를 정확하게 파악한 이러한 분별을 지혜력을 가지고 분별을 했을 때 그것에 와서 아주 주의 깊게 듣고 있던 고위 관리들 모두가 솔로몬의 이러한 분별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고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야, 어떻게 사람의 마음을 저렇게 꿰뚫어 볼 수 있을까? 그래서 그의 통치가 잘 맡겨져서 나라가 편안하게 태평성대를 가졌다는 것 아닙니까? 솔로몬의 지혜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은 이 뒤에 4장에도 나와 있고 10장에도 나와 있는데 4장에 나와 있는 얘기를 보면 솔로몬이 좋은 말씀들을 전하는데 그게 3,000가지가 되어졌다 이야기를 하고 있고, 솔로몬이 지은 시편이 1,505가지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솔로몬이 식물에 대한 관찰도 얼마나 정확하게 식물학이나 동물들의 습관이나 관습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얼마나 조예가 깊었는지 식물학과 동물학의 박사학위를 가질 정도로 굉장히 지혜가 넘쳤던 통달했던 사람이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의 10장에 보게 되면 스바 여인이 찾아와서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그를 살펴보는데 들어보니 왕궁을 지은 모습이나 솔로몬 성전을 지은 것이나 또 나라의 정치 체제나 조직을 살펴보니 너무너무 놀랍게 통치를 잘하고 있다는 것을 보면서 스바 여왕이 깜짝 놀랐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하는 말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솔로몬의 지혜는 더하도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솔로몬의 지혜가 하나님 앞에 받은 지혜가 이처럼 놀라운 것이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이 세상의 인생의 삶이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은 지식하고는 다릅니다. 지식은 공부를 많이 해서 얻은 그런 습득, 인포메이션이 되겠지만 이 지혜라는 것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제가 LS를 보게 될 때에도 그 초등학교 못 나왔는데 그 권사님 늘 그랬어요. 목사님, 저는 초등학교 공부도 못했어요. 겨우 한글만 읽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미련해가지고 교회를 잘 못하죠. 그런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 그 권사님은 얼마나 지혜로운 분이신지 몰라요. 제가 지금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기는 공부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도들을 돌보는 것이나 교회 일을 돌보는 것이나 얼마나 지혜로운지 몰라요. 보면 이제 앞에 나가서 성도도 오는 성도들 다 하나씩 끄하고 허그하고 아유 와서 반갑다고 고맙다고 잘 지냈냐고 그러면서 교회를 품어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야, 저분의 그런 지혜나 하나님 섬기는 모습은 너무나도 대단하다. 공부를 많이 했다고 지혜가 있는 것은 아니구나. 공부를 못했다고 지혜가 없는 것도 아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물려받은 그런 부모님께 물려받은 재능이나 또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인생의 경험을 통해서 얻었던 그런 습득한 지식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풍요롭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지혜를 얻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지혜를 가지면 이 세상을 멋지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 앞에 사랑을 받고 존중을 받고 모든 사람들 인정을 받는 그런 멋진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동생이었던 야고보가 이야기